편집해.
저는 하나도 안 어색한데요?
나도 뭐 하던 대로 하면 되지.
그냥 말하는 건데. 음.
가르마 살짝 갈라지게 해서
네네네. 항상 하시던 한 7대3 쪽으로?
7대3 정도.
네네네.
지금 자른 지 3주?
딱 3주 됐어요, 이제.
3주.
네.
카메라 있으니까 말 못하겠죠.
<laughs> 아니, 저는 당연히 쌤이 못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맞죠? 나는 왜 못하겠지?
전 가만히 있잖아요, 지금.
아, 나는 원래 하던 대로 말이 안 나온다.
원래 아, 쌤 혹시 카메라 울렁증 있어요?
아, 진짜.
심각한데. <laughs> 인생은 처음에 다 그렇지 뭐.
해야지.
이거 편집해야 되는 거 알죠?
네, 편집.
<laughs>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운동 괜히 하고 왔네.
편집해야
<laughs> 운동하고 왔네, 지금. 아무것도 안 바르고.
갑자기
갑자기 저 직접이네요.
유튜브 할 거라고 보고.
아, 지금 완전 쌩얼인데. <laughs> 아, 흉터 가리고 올걸.
아, 근데 남자 유튜버들도 막 진짜 바르더라.
네. 화장 다 하죠. 다 해요.
진짜 다 바르더라.
아, 요즘 뭐 남자 화장하는 거야 뭐 기본이죠 거의.
응. 아, 지금 막 화장 뭐 이런 걸 떠나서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네. 머리요.
그러니까 예전에 짧은 머리도 엄청 오래 했잖아.
네. 네.
짧은 머리도 하고 지금 거의 추노잖아 지금.
네. 근데 쌤 긴 머리 잘 어울리는데요 생각보다.
<laughs> 근데 남자들만 그 소리해.
<laughs> 남자들의 우상이니까.
어, 남자들만 그 소리해.
<laughs>
왜냐면 자기가 못 해본 거거든.
맞아, 인정.
진짜로. 그러기도 힘들고.
저도 그랬어요. 저 캐나다 있을 때 머리 다 넘기고 다녔거든요.
응, 응, 응.
쌤보단 짧지만 다 좋아했어 남자들만. <laughs> 멋있다 그러면서.
남자들만 그 소리. 다 길면 다 유승범 되는 줄 알잖아.
<laughs> 안 되죠.
<laughs> 길면 다 유승범 되는 줄 알잖아.
그냥 황비홍이죠.
아, 그니까. <laughs> 괜찮아, 힘들어.
아니면 쌤 머리 묶고 다녀요. 진짜 막 그 서양인들처럼.
아, 그 웨스턴 느낌으로
네. 딱 이제 살짝 뭉키워가지고 이제.
머리 탈색하고 그냥 한 요 정도?
그렇죠. 탈색하고. 네.
왁스 살짝 발라서 항상 손질을 하니까 근데 좀 잡히긴 한다.
네. 좀만 더 잘라도 되지 않을까? 아닌가?
위에?
네, 어떨 것 같아요?
어?
살짝만 더 자르면?
살짝 더 잘라도 괜찮지.
네, 네, 네.
조금만 더 자를게요.
저 넘기고 다니까 짧을 때는.
응. 근데 그거 알죠? 머리 점점 짧아지고 있는 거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진짜요? 제가 그래요?
<laughs> 어.
아, 근데 요새 다 그러던데?
머리가 점점 짧아지고 있어.
네. 니극하다가 옛날처럼 돌아갈 것 같아 하면서. 나이 들어서 그런가? <laughs> 짧은 머리 슬슬 편해지고 있네. 큰일 났네.
난 괜찮은가 보다 아직.
부러워요.
조금만 가볍게 잘랄게.
예, 예.
근데 웬만한 머리 다 해봤다 아니에요, 근데?
난 거의 다 해봤지. 근데 진짜 이렇게 긴 머리는 나도 안 해봤으니까. 근데 이거는
머리 좀 있으면 어깨 닿겠는데요?
지금 닿긴 한데 피면 다 할 거예요.
와.
근데 이게 나는 그랬잖아.
네. 네.
나는 길면 <laughs> 유승범 느낌 날 줄 알았거든.
네. 아.
<laughs>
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 안 되죠.
길면 다 유승범 되는 줄 알잖아.
그냥 황비염이죠.
아, 그니까 <laughs>
<laughs> 저희는 일반이잖아요. <laughs> 네, 안 돼요.
안 된다 그거. 응.
그치.
역시 모델이 잘생겨야 돼.
그러니까 저는 못생겨가지고.
아니, 아니, 지금이 괜찮다는 소리야. <laughs> 이런 느낌.
네.
그래서 다 빼고 이제 옆모습 한번 딱 보여주고. 뭔지 알죠?
아, 네네. 네네. <laughs> 뭔지 알죠?
<laughs> 뭔지 알죠?
네네.
힘들다. <laughs>
저는 괜찮아요. 쌤이 힘들어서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이게 적응이 돼야 돼, 사람이.
아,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쌤이 아직 관종력이 부족해서 그래요.
열심히 해야지.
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머리 다 깔끔한 거만 옆모습.
이렇게요?
이렇게 하고 반대로. 잠깐만.
원래 가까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?
가까이서.
아, 그런가?
네.
가까이서 한 번만 해줘.
아, 그러니까 옆모습을.
아, 옆모습 가까이서 한 번만 해줘.
저 가까이요?
<laughs> 여기서 그대로.
아, 이렇게요?
<laughs> 그래서 아.